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TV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찬또배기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조금 지난 소식이긴 한데요. 이찬원 씨가 지난 사랑의 콜센터에서 우연히 무대로 찬스에 성공을 했습니다. 지난 9일 밤 10시에는 이찬원 씨를 비롯한 미스터트롯 탑7이 출연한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가 방송되었습니다. 이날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탑7과 현역7이 신청곡 대결을 펼치게 되었는데요. 이를 통해 부산에 거주하고 계시는 신청자분은 이찬원 씨를 선택하고 사랑의 콜센터 신청을 위해 무려 12,000통의 전화를 걸었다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이어 신청자분은 이찬원 씨를 좋아하는 이유에 대한 질문에 좋아하는데 이유가 있나요? 라고 말을 하며 기쁜 마음에 북받치는 감정을 참지 못하고 눈물까지 흘렸습니다. 이후에 이찬원 씨에게 우연히라는 곡을 신청했는데요. 이에 이찬원 씨는 우연히를 부르기 직전 우연히가 신나는 노래이다. 저희끼리 회의를 거쳤다며 찬스를 사용해 2배 점수 획득 기회를 얻어냈습니다. 그 결과 이찬원 씨는 우연히 무대로 흥을 돋우며 감탄의 무대를 선보였고 그 결과 100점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에 찬스까지 더해지며 총 200점을 획득해 역전에 성공을 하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평소 이찬원 씨는 금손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총 200점 획득에 이어 신청자분을 위한 선물로 신제품인 전동 킥보드까지 꼽으며 환호를 자아내게 했습니다. 항상 이찬원 씨의 노래를 들어보면은 저 구성진 청국장 같은 목소리에 팡 트인 발성이 너무나 매력적이고 좋은데 들으면 들을수록 이게 더 매력적이고 좋게 들려서 정말 큰일입니다. 하루에 몇 번을 듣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의 공식 팬카페가 개설이 되며 화제입니다. 지난 10일 이찬원 씨의 소속사인 블리스 엔터테인먼트 측에서는 이찬원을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하다. 팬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7월 10일부로 공식 팬카페를 오픈하게 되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공식 팬카페 오픈이 많이 늦어진 것에도 불구하고 항상 저희 블리스 엔터테인먼트를 믿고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린다. 공식 팬카페 오픈 전까지 블리스 엔터테인먼트를 믿고 기다려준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희를 믿고 기다려주신 은혜를 잊지 않고자 팬 여러분들께서 바래왔던 이찬원 공식 팬카페가 되도록 노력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제는 소속사 체제로 운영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공식 팬카페 오픈 전까지도 이찬원을 많이 응원해주신 만큼 팬 여러분들께서 저희 공식 팬카페에서 보다 편안하게 응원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블리스 엔터테인먼트가 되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찬원 씨의 공식 팬카페, 얼른 가입해야겠죠 여러분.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찬원 씨의 귀여운 모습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지난 11일 미스터트롯 공식 SNS에는 여러분 찬또는요 욤욤욤욤욤 <laughs> 제가 애교를 부리는 것 같네요. 아닙니다.
욤욤욤욤욤 사탕 먹는 모습도 귀엽도 사랑스럽도 오늘의 비타민은 찬원이에요. 사랑의 콜센터 이찬원이라는 글과 함께 총 2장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자, 공개가 된 사진 속에서는 TV조선 사랑의 콜센터 녹화에 참여를 하고 있는 찬또배기 이찬원 씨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이찬원 씨는 사탕을 먹는 와중에도 귀여운 표정을 보이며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이찬원 씨. 크게 화제가 되었던 이찬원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